네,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하는 기업은 바로, 안녕하세요, 미국생활 원오원 채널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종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미 갖고 있는 종목이긴 한데 이번에 배당이 두 배로 올랐고요. 그리고 지금 고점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은 어떤 한 산업의 절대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비슷한 산업에 있는 다른 기업들은 배당을 어떻게 증가하고 있는지 이 영상을 통해서 살펴볼 예정이고요. 이 종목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사업구조 안에서 얼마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지, 이 종목에 대해서 네 가지 단기적 우려가 있는데요. 이 우려에 대한 극복 방안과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제일 나중에 넣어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하는 기업은 바로 에이에스엠엘이라는 네덜란드에 있는 반도체 장비 기업입니다. 삼월 십칠일 장 마감 가격이 육백오십사 불이고요. 이 기업은 오월과 십일월 이렇게 일 년에 두 번 배당을 주고요. 지난 배당에 비해서 이번에 오월에 발표된 배당이 두 배나 증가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배당락일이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사셔도 한 주당 이만큼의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태까지 트렌드로 봤을 때 사월 말이나 오월 초쯤에 배당락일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 장비 기업이라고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기업들이 있는데요. 바로 Applied Materials랑 Lam Research가 있습니다. Lam Research부터 배당을 보면요. 물론 꾸준히 배당을 증가하고 있지만 에이에스엠엘만큼은 아니고 Applied Materials를 보더라도 에이에스엠엘만큼 배당이 그렇게 올라간 거는 아닙니다. 물론 이십사 센트에서 이십육 센트 올라간 것도 한 팔 퍼센트 정도 올라간 거고, 지금도 성장하고 있는 산업이고 기업이기 때문에 이 배당만 놓고 봤을 때 무조건 에이에스엠엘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순 없지만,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정도의 점유율을 가진 회사가 이만큼의 배당을 올린다는 게 그래도 저처럼 우량 주식들을 배당받으면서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고무적인 소식이라고 할 수 있고요. ASML 주가를 놓고 보면은 거의 구백 불 가까이 올라갔다가 오백칠십칠 불까지 떨어졌다 지금은 육백오십 불까지 올라왔습니다. 물론 만약에 추가 매수한다면 이때 하면 좋겠지만 거의 고점 대비해서 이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점유율이 궁금해서 네이버를 찾아보다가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에이에스엠엘이 팔십오 퍼센트 노광장비, 즉 이유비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고 나왔는데요. 이게 벌써 오 년 전이어서 조금 더 가까운 자료를 찾다가 중국어로 된 자료를 찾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기계로만 놓고 보면은 에이에스엠엘이 육십이 퍼센트, 역시나 캐논과 니콘보다도 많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이 기계수가 아니라, 자, 여기 세일즈로 놓고 봤을 때 ASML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구십일 퍼센트, 즉 이천십칠 년보다 더 점유율을 늘려감을 볼 수 있고요. 동시에 캐논과 니콘은 점점 더 이 이유비 시장에서 점유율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캐논 같은 경우에는 삼분의 일 정도 기계가 있지만 시장 점유율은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요. 현재는 에이에스엠엘이 일 년에 약 사십 대 정도 이 기계를 만든다고 하는데 이미 많이 주문이 밀려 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글로벌 이유비 마켓에서 이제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 아이디엠이나 파운드리 회사들이 에이에스엠엘에 많이 의존할 것이다라는 전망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이 Fabless 아이디엠 그리고 Foundries가 뭔지 잠깐만 살펴보면요. 여기 보시면은 익숙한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에이엠디, 엔비디아, 애플, 퀄컴, 인텔, 삼성, 티에스엠씨, 브로드컴 이렇게 있는데요. 자, 먼저 fabless 기업들은 설계하고 개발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기업들은 생산을 하지 않고요. 파운드리 기업들, 티에스엠씨가 대표적인데 이러한 기업들은 생산만 맡아서 합니다. 그리고 인텔과 삼성 같은 아이디엠, Integrated Device Manufacturer는 설계도 하고 생산도 하고 판매도, 그래서 여기 교집합에 위치해 있고요. 예전에 애플이 삼성에게 반도체 생산을 맡겼는데 삼성이 갤럭시도 만들고 이래저래 애플이 손해보는 것 같아서 애플이 티에스엠씨의 수주를 맡겼다고 하는 대표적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방금 봤던 이런 fabless company들이 아이디엠이나 파운드리 회사에게 이렇게 이렇게 반도체를 만들어 달라고 오더를 내리면은 이 기업들이 반도체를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반도체 장비를 얼마나 구비하고 있는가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경쟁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 업체이긴 하지만 여기에 있는 기업들이 슈퍼 을이라고 불릴 수 있는 것도 이와 같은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시장 점유율을 얼마나 손에 넣어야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엔비디아도 에이알엠을 인수하려고 했던 것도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 제가 기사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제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를 보면은 에이에스엠엘에 대한 네 가지 우려가 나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베를린 공장에 화재가 났던 것입니다. 여기 이렇게 뭐 significant impact라고도 나오고 마지막에 보시면은 지연되는 생산이 이미 예상했던 이십 퍼센트의 성장을 감소시킬 수도 있다. 이제 이러한 전망이고요. 두 번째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이 네온가스의 공급에 대해서 우려하는데요. 우크라이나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네온가스 생산국이고 에이에스엠엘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서 다섯 번째로 많이 공급을 받는다고 합니다. 역시 이 전쟁이 에이에스엠엘에게도 타격을 입을 수 있다라는 전망이고요. 자, 세 번째는 뭐 여기는 두통이라고 적혀 있는데 읽어보면은 이제 기술을 뺏길까봐 하는 우려입니다. 에이에스엠엘이 지난달에 이 회사를 고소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지적 재산에 대한 stealing, 유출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러한 것들에 대한 우려가 현재 있고요. 네 번째로는 티에스엠씨입니다. 이 내용을 요약하자면은 티에스엠씨에서 노광장비 시스템이 조금 없더라도 예상했던 생산 수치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전망입니다. 이 뉴스는 이러한 네 가지 소식을 가져와서 단기적인 우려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로 베를린 공장에 있었던 화재는 ASML 홈페이지 가보면은 벌써 회사의 공식적인 입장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부분적으로 손상이 되었다는 거고 우리는 이미 생산을 재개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생산 빌딩 말고 다른 빌딩들도 영향을 받지 않았고 풀 가동 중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완전히 다 복구가 됐다 이런 건 아니고 여기서도 지금 계속해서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이제 이러한 정보들을 주주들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네온가스 부족 현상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에이에스엠엘에서는 다른 방안을 찾아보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월 이십삼일에 기사가 나왔고요. 물론 이거는 아직 해결된 거나 이제 그런 건 없지만 장기적인 이슈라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사실 이 전쟁으로 인해서 타격을 입고 있는 기업들이 아직 많기 때문에 이거는 에이에스엠엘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이게 에이에스엠엘의 현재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해결된 시점이 온다면은, 전쟁이 끝나든 어떠한 상황이 잘 해결돼서 온다면은 그때는 더 주가 상승의 요인이 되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로 중국의 기술 유출 우려에 대해서는 이거는 아직도 갖고 있는 위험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술 유출이 확실시 되고 이것이 중국이 에이에스엠엘을 전혀 필요로 하지 않는다면은 그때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 진출이 되어 있고 우리가 테슬라를 투자할 때 중국의 기술 유출에 대한 우려보다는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중국 세일에 어떤 영향이 있을 때 그럴 때 주가가 떨어지고 그럴 때 민감하지, 이 기술 유출에 대해서는 조금은 덜 민감하기 때문에 에이에스엠엘도 그렇게 비슷하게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네 번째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물론 티에스엠씨가 주요 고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티에스엠씨가 어 우리 생각보다 너네 장비 덜 필요해 라고 말할 때 그게 에이에스엠엘한테 타격이 될 수는 있지만 여기 보시면은 대만 말고도 삼성이 있는 우리나라와 중국, 미국, 일본 이런 식으로 세계에서 ASML 노광 장비를 원하는 기업들과 나라들이 이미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티에스엠씨가 어, 우리 조금 덜 필요해 하더라도 그것이 크게 에이에스엠엘한테는 악재로 작용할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가지 단기적 우려와 우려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넣은 극복 방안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현재 에이에스엠엘을 가지고 있고 제 은퇴 계좌인 라스 아이알에이에도 에이에스엠엘을 상당 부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면서 조사했던 이러한 정보들이 저에게는 오히려 이 회사에 대해서 더 장기적으로 투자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가졌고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이 기업 꼭 사야 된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제가 이 기업을 삼월 달에 아직 매수를 못했습니다. 뭐 tax season이 있는 것도 그렇고 아직은 단기적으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막 지금 서둘러서 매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은 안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러한 내용을 종합해 볼 때 나쁘지 않은 시기, 나쁘지 않은 기업, 오히려 좋은 기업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